후. 근데 <laughs> 그리 어린 목소리가 아까 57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정양님보다 4살 많은 것 같다고 그런 것 같은데? 물속에
피는 꽃이 여자란 말 때문에
랑, 안 많아요. 내 모든 걸 외면한 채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미안. 내가 잘못 알았나 봐.
사연
들을 내 온불에 묻어놓고 무작정. 전 이제 밥 먹을게요. 네, 초초코 만나게 들어요. 맛있게 먹어요. 5년 유친. 자, 5년 유친 초초코. 18에 만나서 지금 23살. 초초코 만나게 먹어요. <laughs> 저는 44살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미안합니다. 자, 때 들으면서 오늘 종방할게요. 자, 오늘 들어와주신 님들 인사하고 때 들을게요. 잠깐만요. 스톱. 아, 커졌네. 잠깐만요. 화면이 잠깐 커졌어요. 잠깐만요. 제가, 잠깐 스톱. 인사할 때는 스톱. 스톱. 시끄러우니까. 자, 때 나가기 전에 들어와주신 님들 인사할게요. 화폐동전 수직님, 거창님, 문신평님, 자, 커피티 서원성님, 박영기님, 이유루님, 루비띠, 은진토끼님, 정양님, 아트테라님, 초초코님, 미소농장 갑장님, 민동성님, 선정이네님, 금동이네님, 안성꽃순이님, 또 가을꽃 향기님, 민주님, 태련띠, 럭셔리 장군님, 장병관님, 분재골프님, 옥전농부님, 오늘 고맙습니다. 자, 분재골프님은 멤버십 가입해 주셔서 또 제가 고맙고, 또 금동이네님은 후원에다가 자, 황금 메론까지 보내줘서 <laughs> 두루두루 잘 먹고 또 예쁜 방송 할 수 있도록, 그렇죠. 아까 내가 메론으로 막 이렇게 했죠. 제 얼굴보다 메론이 작았는데 제 얼굴이 엄청 크게 나왔어요. 그래도 씩씩하게 또 제가 선 모습도 보여줬어요. 제가 뚱뚱해서 <laughs> 앉아있는 모습만 보이고 선 모습은 잘 안 보이는데 그 메론 가지러 간다고 내가 선 모습도 보여줬어요. 미성공장 갑장님이 또 안 봤다고 자기는 또 봐야 된다고 그래서 또 보여줬어요. <laughs> 제가 뚱뚱한 모습, 서 있는 모습도 보여줬어요. 자, 님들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또 두루두루 이렇게 용숙이 방에 와주셔서 제가 하루에 한 번씩 방송하는데 오전 방송했다 오후 방송은 가끔 해요. 가끔. 근데 요즘 <laughs> 오후 방송이 들어 하게 됐네요. 자, 그래도 어떻게 해요. 제가 즐거워서 하는 거니까 님들도 들어와주셔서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웃는 만큼 님들도 웃음 가득한 그런 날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에 제가 방송하는 동안에 제가 조금 아픈 거를 잊어버리는 바람에 한 2시간 정도 방송을 오전에 하든 오후에 하든 합니다. 자, 돌아주신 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또 응원도 고맙고 멤버십 가입도 고맙고 또 댓글로서 쭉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신 것도 고맙고 다 고맙습니다. 자, 덕분에 행복하고 또 좋은 때 좋은 인연으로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맞점이 아니고 맞저녁 드시고 편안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내일은 또 토요일 일요일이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이 좀 빨랐죠. <laughs> 자, 때 나갑니다. 함께 해주신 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때 노래 나갑니다. <laughs> 와, 와 커졌노 이거 진짜.
낮춰야 할 때는 낮춰야 하고 물러나야 할 때는 물러나야지. 오르고 오르면 끝이 있듯이 내려.